구독과 좋아요.
오, 이거 진짜 잘 어울린다.
응, 잘 어울려. 쌈장 좋고. 응, 이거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안 뜨겁지?
할머니, 할머니.
예. 껐나?
네, 아예 좀 줄였어요. 쫄깃한 고기. 여보, 다 익었어, 뭐.
응. 손만 빨리 닦아주고 싶어.
엄마, 너 얼마나 키가 커져?
하영이 지금 100cm. 하영 지금 102cm.
120?
응, 102cm면 얼마나 큰 거냐면, 하영아, 최고 최고 큰 거야.
요거는 요렇게 두는 거야?
띵띵이 침을 외워봐.
<laughs>
달콤한 사랑을 따뜻한 요하고 맛있어.
뜨거워, 뜨거워. 오, 많이 먹어. <gasps> 꼭꼭.
엄마 싫어요.
오!
응. 도망가지 뭐.
어디 있대?
우리 밥이랑 같이 꼭꼭꼭.
병원 한 군데서 안 되는 거야?
안 되는 게. 아,
나 뭐야, 우리 할머니.
너무 잘 먹어. 응. 놀려. 음.
어질어질해. 약을 먹었더니.
뭔 약을 또 먹어?
야야했어요.
어디를요? 봐봐요.
여기.
여기 알았어. 어, 너무 아팠구나. 고기 먹으면 금방 나을 거야.
아이고, 잘 먹어.
응, 그럼.
아, 어떻게 저리 잘 먹나, 오물오물. 아우, 찌개 얘기하니까 뭐 빡짝빡.
그냥 맑은 김치찌개로 하는 게 더 낫어.
그냥 기분이네?
아니야, 그냥.
아, 놀러 가는 거야, 놀러.
음.
근데 비 온다는데?
아, 그래? 그럼 못 가지, 그러면.
맞아, 비 온다, 내일 비 온다 그랬어.
아우, 밥을 잘 먹는다, 우리 해야지.
이거 꼴까, 언니? 응? 지금 올라오거든.
해가 7시.
이래 고기 좀 싸들어.
응, 응, 먹었어요, 언니.
응? 아우, 배가 고팠구나, 우리 하영이가. 너 기다려.
하영이 오전에 강릉에 어?
응. 응, 아니고 속상해서 간 거나. 참 먹네.
어떡해요.
넌 밥을 할머니가 조금 있다가
거기
엄마, 잘 먹었습니다.
네.
네.
짜잔, 다 먹었네. 잘했죠? 가서 놀아도 좋아요. 조심조심 내려가세요. 수목원.
구독과 좋아요.
어제는 어디 가서 드셨어요?
이태원 갔는데 여기다가 김치 아, 맛있어. 그거 이따가 그거 먹어.
네. 아까 우리?
쭉 오면 이 안에 삼각형 보이죠?
네네.
그대로 다 따라와요.
네.
오케이, 쏘세요.
구독과 좋아요.